안녕하세요 여러분, 엉클 케빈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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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여러분, 엉클 케빈입니다. 빵! 아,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어, 지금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전에 준비했던 에어카매트, 에어카매트 한번 보여드리려고 지금 영상 빠르게 찍고 있습니다. 보시면 제가 지은 이름입니다. 저희 일하는 친구들이랑 회의를 통해서 이제 정한 이름인데 이 고급스럽게 자수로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 보시면 제가 깨알, 깨알, 엉클 케빈 요 글씨도 제가 넣었죠. 보시면 그냥 어, 영문으로 써있기 때문에 뭐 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콩이 나옵니다. 이게 전에도 제가 이제 안내드렸던 더블 액션, 더블 액션 펌프가 있고요. 당연히 펌프를 쓰려면 펌프 줄이 있어야 되고, 그 안에 보시면 매트 한번 깔아볼게요. 자, 이렇게 매트 있고요. 그 다음에 또 구성품이 혹시라도 이제 그 바닥이나 측면이나 위나 이 이제 뾰족한 거에 찔려서 구멍이 조금 셀 때는 이렇게 패치 수리할 수 있는 부품이 있어서 이 본드랑 에어분의 이, 이 이제 패치, 패치로 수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깔끔하게 통에 딱 들어가 있네요. 돼 있고, 예, 얘 같은 경우에는 어, 제 생각에는 이거는 그 혹시라도 그 펌프, 펌프 넣는 이제 바람 구멍에 문제가 있을 때 요걸로 이제 아마 교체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예, 교체. 얘는 이거 잘 넣어놓고요. 이걸 이제 사용하시게 되면 어, 펌프를, 펌프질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앞이랑 뒤랑 이제 구멍이 있는데 바람이 어디서 나오는지 확인하시면 지금 여기 위에서 나옵니다. 보통 이렇게 손잡이를 했을 때 위로 나오게 해서 얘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바퀴, 뭐 한, 한 바퀴 정도만 감으면 되네요. 한 바퀴 감아서 얘를 이렇게 펴주고 이렇게 펴주면 여기가 아마 이제 그 카니발의 어, 이열, 이열 슬라이딩 도어 있는 부분이 될 거고, 이쪽이 트렁크 부분이 될 겁니다. 그럼 트렁크 부분이니까 이제 제가 바깥에 있겠죠? 바깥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펌프를 이렇게 돌려서 꽂아주시고 펌프질을 시작하면 됩니다. 십이, 십삼, 십사. 보면 이게 이제 기압계인데 여기가 지금 팔입니다. 팔. 팔. 여기 보면은 어, max, max pressure, 어, 최대 기압을 십까지 이제 쓰라고 되는데 저는 지금 팔까지 했습니다. 팔. 팔. 그 다음에 여기가 십, 십인데 팔, 저, 팔까지만 했죠. 한 번 더 할까요? 하나, 둘.
그래서 하면은 바람이 넣어진 상태고, 여기가 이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요런데, 요런 거, 요런 거 보이시죠? 여기? 여기 뭐냐면 이 매트 자체가 접혀있던 데입니다. 요거는 재질상 어쩔 수 없어요. 요런 거는 이제 그 민감하신 분들은 고민하고 구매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는 아마 요, 요, 요게 요런 게 이런 게 안 보일 거예요. 아마. 지금 보이니? 이런 거 보이니?
아니요.
안 보이지? 이런 거. 여기도 여기. 왜냐면은 얘가 이렇게 반 접히고 반 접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접히는 부분은 어, 미관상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랫부분 보시면 아랫부분 여기 튀어나오죠? 요거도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공정상. 이건 다른 어떤 제품도 에어매트는 요렇게 여기에 이제 그 바람 넣는 데기 때문에 가공 공정상 이게 생길 수밖에 없으니까 요런 거는 하자가 아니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 그렇게 해서 이제 보시면 요 옆에는 두께가 두, 두껍죠? 십 센티미터, 얘는 오 센티미터 반. 그래서 이제 십 센티미터가 당연히 높이가 십 센티미터로 하면은 좀 더 이제 튼튼하고 하겠지만, 이제 안에서 이제 공간을 좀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고, 무게적인 부분, 그 다음에 이제 활용성, 활용성에서 높이가 낮아지면서 성능이 좋으면 그게 좋은 제품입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고, 여기 보시면 제가 전에 샘플 두 번 실패한 겁니다. 뭐 실패까지는 아니지만 제 성에 차지 않기 때문에 이 제품 보시면 뭐 짱짱해요. 얘도 짱짱합니다. 근데 보시면 마감, 우리 마감 보죠. 마감 비교. 요런 마감이 제가 마음에 안 들어서 보시면 마감, 여기 알값, 이거 보시면 이게 이제 보시면 딱 마감이 부드럽지 않습니까? 알값이? 근데 얘는 조금 퀄리티가 떨어져서 요거를 제가 이제 샘플 만들었던 걸 업체를 바꿔서 더 좋은 업체를 찾은 겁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고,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의자 시트가 있다 보면 되고, 여기 이제 사이사이가 이렇게 듬성듬성 이렇게 사람 지나갈 정도로 이렇게 듬성듬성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평탄화가 얘가 딱 돼서 이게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괜찮지? 딱 올라가면 어, 괜찮잖아. 괜찮지? 괜찮습니다. 보시면 사람이 이제 여기서 앉아있거나, 이게 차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앉거나 이렇게 누울 거 아닙니까? 이렇게? 그럼 전혀 꺼짐없이 이게 보시면은 여기 어디야? 어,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지금 제일 많이 떨어진 부분입니다. 이만큼. 근데 제가 지금 엉덩이가 여기 와 있는데 안 가라앉죠? 안 가라앉습니다. 전체적으로 돌아다녀도. 여기도 빈대 아니야? 어디야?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 빈대지? 이렇게 앉아도 안 가라앉잖아.
요거를 이제 오랫동안 유지하면은 이제 뭐 하룻밤 자고 나고 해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옆에는 이제 그 카니발 내부에서 사용하셔도 여기는 아마 공, 빈 공간일 거예요. 밑에 받쳐주는 게 없으면. 여기도 뭐 사람이 그냥 누워서 팍 이렇게 힘을 받고 이렇게 한다고 해도 여기가 뭐 이제 꺼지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왜 그 고무 튜브처럼 이렇게 꺾이고 그런 재질이 아닙니다. 이게 그 이중지, 인터넷에 이중지라고 검색하면 이게 이제 엄청난 기술이 들어가서 섬유질이 이렇게 층과 층 사이에 이렇게 생겨서 이 힘을 받아주는 그런 구조입니다. 야심차게 준비한 에어매트 드디어 구성품, 구성품 설명에 대한 <clears throat> 영상을 남기고 있고, 이거를 다음에 이제 제 차에서 한 번 더, 한 번 더 이제 그 설치했을 때 어떤 정도 느낌인지 한 번 더 영상을 남기겠습니다. 에어카 매트라고 했죠. 깔끔하죠? 그리고 딱 트렁크 딱 열리면 이게 딱 보이면 좀 왠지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 이쁘지 않습니까? 다른 거보다? 그리고 위에는 깔끔하게, 그리고 색상도 그냥 뭐 촌스럽지 않게 좀 이제 은은하게 이제 무채색으로 화이트, 블랙, 라이트 그레이까지 해서 색깔을 마무리했고요. 여기 오시면 이게 이제 간단하게 여기에도 이제 마감 에어카 매트 엉클케빈 이렇게 해서 이제 좀 예쁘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리고 펌프에도 이거, 이거, 이거 진짜 인터넷에 더블 액션 펌프 치시면 이것만 해도 진짜 비싼 가격입니다. 이거 꼭 참고하셔야 돼요. 다른 업체에서는 이제 발로 밟는 거, 발로 밟는 펌프 있는데 그거는 진짜 효율이 안 좋습니다. 이거, 이거 밟다가 끝납니다. 하지만 얘는 아까 보셔서 아시겠지만 한 이 분 안에 바람 채울 수 있습니다. 이 분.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가방. 이거 뭐 평상시에 이렇게 운동, 운동하러 다니실 때 운동 해서 해놨죠. 해놨습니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케빈이었습니다. 빵.